안녕하세요, 화룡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폰타인 스토리 오 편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거만큼 맛있지가 않네. 아휴, 우리 운으로 언제 그런 밥을 먹어보려나.
일단 우리 수감 기간 동안은 어려울 듯요.
그럼 포기할래. 평범한 밥도 괜찮으니까 빨리 나가자. 근데 감독관이 조금 무섭고 일이 힘든 것 말고는 그리 나쁘지 않단 말이지.
그래? 신입들은 다들 그렇게 말하더라. 육지에서의 경험만으론 교훈이 부족했나 봐, 신입.
오히려 육지가 더 지옥인 것 같은데요.
보이는 거에만 집중하면 막다른 길에 다다랐을 때 어떻게 거기까지 가게 된 건지조차 모르게 될 거야. 음, 태도가 좋으니 특별히 알려주지. 다들 너희에게 규칙을 지켜 문제 일으키지 마라고 말하지. 하지만 규칙이 그저 겉으로 보이는 평범한 죄수로서의 규칙이 아니란 것은 알려주지 않았을 거야. 사실 이곳엔 수많은 숨겨진 규칙이 있어.
규칙을 또 찾아야 돼.
뭐? 숨겨진 규칙이라니? 그게 뭐야?
모두가 아는 건 아니지만 알든 모르든 그걸 어기는 순간 죽음보다 두려운 일을 겪게 될지도 몰라.
이미 많이 겪었는데.
지, 지, 진짜? 난, 난 겁 엄청 많다고 겁주지 마!
당연하지. 실종으로 끝나면 다행이게.
아, 숨겨진 규칙이 진짜 있다면 타르탈리아가 사라진 게 그것 때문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 타르탈리아라면 최소한 건물 하나는 부수면서 저항했을 텐데.
그러면 저기 숨겨진 규칙에 대해 말해줄 수 있을까? 최대한 피하고 싶은데.
<laughs> 사람 목숨이 걸린 정보를 그렇게 대충 나한테서 얻어내려는 거야?
아, 알겠어. 그치만 우리한텐 특별 허가 쿠폰이 별로 없는데.
알고 있어. 천천히 해. 충분히 모은 다음에 다시 날 찾아오면 되지. 게다가 너희는 아직 이곳이 낯서니까 지금 말해봤자 의미가 없어. 좀 더 익숙해진 다음에 날 찾아오도록 해. 난 평소에 허름한 뼈다귀 상점 근처에 있어. 난 비독이라고 하고. 다음에 또 보자.
가버렸네. 근데 혹시 우리한테서 돈을 뜯어내려고 한 거짓말은 아닐까? 응, 타르탈리아의 행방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숨겨진 규칙이라. 비독의 말대로 우린 지금 특별 허가 쿠폰도 없고 이곳에 익숙하지도 않으니까 나중에 다시 생각하자. 아, 말하느라 밥도 못 먹었네. 안 그래도 맛없는 밥인데 식으면 더 맛없을 거야. 빨리 먹자.
음, 방금 교도관에게 물어봤는데 오전 일은 고정이고 오후엔 뭐 할지 선택할 수 있대. 근데 대부분 특별 허가 쿠폰을 벌기 위해 일을 계속하나 봐. 아, 그리고 또 특별 허가 쿠폰을 쓰면 오전 일을 하지 않고 자유시간을 가질 수 있다던데? 이곳에선 특별 허가 쿠폰으로 뭐든 할 수 있나 봐. 아, 피곤하다. 내일도 얌전히 일어나서 일해야겠네. 특별 허가 쿠폰이 없으면 특권도 누릴 수 없으니까. 잘자, 여행자. 내일 조사는 순조로웠으면 좋겠다.
겨울왕국인가요? 타르탈리아의 과거의 기억? 저 어디서 많이 봤는데요?
아, 일어났어, 여행자? 응? 무슨 고민 있어? 꿈이라도 꾼 거야? 그런 게 가능해?
중요한 기억이지만 아직은 완전히 보이지 않는 느낌.
설마 단순한 꿈이 아닌 거야? 아, 이건 타르탈리아의 신의 눈이잖아! 네가 계속 갖고 있었구나!
신의 눈이 기억을 저장하는구나.
이 신의 눈 때문에 너랑 타르탈리아의 의식이 연결됐었던 건가? 엄청난 발견인걸! 메로피드 요새 녀석의 신의 눈을 가져오길 잘했네. 그래서 무슨 꿈이었어? 타르탈리아가 어디로 갔는지 알아냈어?
격투장 한번 가봐야겠네요.
그렇구나. 신의 눈이 다른 정보도 물어다 줬으면 좋겠다. 그보다 죄수로서의 두 번째 날이 밝았어. 주머니 속 특별 허가 쿠폰을 위해 우리 또 힘내자. 음, 오늘은 뭘 할까?
정보를 더 얻기 전까지는 혹시 모르니까 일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일할 시간이야. 꾸물거리면 교도관 필딩이 쫓아올 거라고.
왔군. 준비됐으면 빨리 시작해. 시간이 곧 생산력이다. 좋아, 이거 받아. 가공한 부속품은 나한테 주는 거 잊지 말고.
으, 피곤해 죽겠어. 그래도 갈수록 점점 요령을 터득하는 것 같아.
여, 친구들, 막 일을 끝낸 것 같길래 인사라도 나눌 겸 왔어.
어, 안녕? 나 치이근데. 매번 근처에서 작업했었지?
하하, 맞아. 난 로안이라고 해. 나도 요 며칠간 근처에 새로운 녀석들이 왔구나 했어. 나름 이것도 인연인가? 난 이곳에서 일한 지 거의 십오 년이야. 그 감독관 그랑빌도 날 선배라고 불러야 할 정도라니까.
우와, 십오 년이나? <laughs> 안녕, 선배. 이봐. 쉿.
하하하하. 기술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면 뭐든지 물어봐. 생산구역의 모든 작업은 내게 누워서 떡 먹기거든.
그래, 선배. 잘 부탁해, 선배.
음, 방금 규칙이라고 했어? 엄청난 신입이군. 규칙 얘기를 하다니. 누구한테 듣기라도 했어? 됐다. 내가 먼저 말 걸기도 했고 선배라는 말도 들었으니 살짝 알려줄게. 너희 말인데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일한다면 위험해질 거야.
뭐? 그런 규칙도 있어? 너한테 이 얘기를 듣지 못했다면 우린 설마...
그렇게 쉽게 저촉되진 않아. 숨겨진 규칙의 조건은 까다롭거든. 그럼에도 어긴다면 안 좋은 일이 일어나지. 밥 먹고 자는 시간 외에 생산구역에서 삼 일 연속으로 일하면 삼 일째 점심시간에 안 좋은 일이 일어나지.
괄호 사.
으이, 겁주지 마! 안 좋은 일이 뭔데?
하! 내가 그걸 알았다면 지금처럼 너희랑 말하고 있질 못했겠지.
그러니까 너도 안 해봤다는 거네?
사실 그 규칙에 관해서 어떤 소문이 있어. 한때 나보다 더 심한 워커홀릭이 있었는데 일의 효율 면에서도 호승심에서도 남들보다 두드러졌다고 해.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기 위해 장기간 쉼없이 일을 했고 그렇게 삼 일째 점심에 마치 증발한 것처럼 사라졌대.
음식에 원시바다에 물을 넣었을 경우도 생각해야겠네요.
근데 나중에 누군가 그의 친구였던 사람들에게 물었더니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유감이지만 나랑은 다른 구역의 사람이라 직접 본 적은 없어.
설마 소문에 나온 그 사람이... 뭐?
응? 너희들, 아휴, 호기심은 이런 곳에 쓰는 게 아니야. 알아서 몸을 사리라고. 에이, 괜히 말해줬나 싶네.
그, 그러니까 말이야. 저기, 우리 진짜 해볼 생각이야?
원시바다의 물인지 아닌지 확인해 볼 가치는 있습니까?
알았어. 네가 굳이 해야겠다면야. 음, 평범한 도시락이네. 역시 너무 기대하면 안 되나 봐. 오후엔 뭐 할까?
격투장 정보 조금 더 얻기 전까지는 계속 일하겠습니다.
감독관의 기분이 오늘은 좀 괜찮았으면 좋겠네.
왔군! 준비됐으면 빨리 시작해. 시간이 곧 생산력이다. 좋아, 이거 받. 어디 보자. 음, 품질이 나쁘지 않군. 자, 특별 허가 쿠폰 받아가.
하, 오늘은 너무 빨리 일어났나 봐. 오후 내내 비몽사몽이었어. 아, 드디어 잘 시간이야. 으, 일어나기 싫다. 어제의 피로가 아직도 안 풀렸어. 이제 뭐 할까?
그냥 계속 일하면 되겠네요.
좋았어. 특별 허가 쿠폰을 위해.
왔군! 준비됐으면 빨리 시작해. 시간이 곧 생산력이다. 뭐라고? 갑자기 열심이네. 특별 허가 쿠폰이 급한 거야.
그, 그렇다고 할 수 있지. 한계에 도전하고 싶은 거라고 생각해줘.
와, 자동일 때는 고장 한 번도 안 나는 건 너무한 거 아닌가요?
좋아. 오늘 아주 잘했어. 이대로만 하자. 안 되겠어. 나 말도 안 나와. 밥 시간 아직 안 됐어?
힘들어 죽겠네. 일 끝나고 또 일이라니. 몸이 흐물흐물해졌어. 으, 잠깐! 그러고 보니까 오늘로 삼 일째지? 심지어 지금 점심시간이잖아! 어, 어쩐지 등 쪽이 서늘한데 무슨 일이 생기려나? 하지만 주변엔 아무것도 없는걸? 특별 허가 식당까지 멀쩡하게 왔어.
전투는 아닐 확률이 높아.
숨겨진 규칙은 단순히 소문이었던 걸까? 여기서 추측하고 있어봤자 무슨 소용이야. 나 배가 계속 항의 중이야. 우리 밥부터 먹자. 오늘의 운은 어떠려나? 초호화 특별 메뉴를 뽑을 수 있을까나? 어? 이, 이게 뭐야? 내 밥이 왜 이래? 네 것도 마찬가지잖아. 이, 이건 고기인가?
원시 바다에 물 넣은 고기 같은데.
으, 그치만 너무 기괴한데. 이게 정상적인 요리사가 만들 수 있는 요리야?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로안이 말한 그 안 좋은 일인가? 그, 그만! 무슨 말 하려는지 알았어. 그러니까 말하지 마. 아, 저건 울지잖아. 이걸 만든 것도 울지겠지? 요리사한테 직접 물어보자. 울지, 물어볼 게 있어.
뭔데? 오늘의 특별 메뉴 비용 청구하러 가야 하니까 빨리 말해.
봐봐, 우리 도시락에 있는 고기 말이야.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
고기? 아, 이거 말이구나. 내가 보기엔 멀쩡한데. 빨리 먹어.
그, 그럴 리가 없잖아. 이봐, 가지 마. 자세히 좀 보라고. 어쩌지? 울지가 잔뜩 귀찮다는 얼굴인데 뭔가를 숨기려는 걸까? 응, 어쩔 수 없지. 방금까지 배가 고팠는데 지금은 입맛이 뚝 떨어졌어. 오후엔 뭐 할까? 아직은 시간 있으니까 더 열심히 조사해보자.
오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